안녕하세요. 서울신용보증재단 면접 준비하고 계신가요? 지금부터 예상 면접 질문과 합격 전략을 쉽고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이슈 속으로 차쌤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서울신용보증재단의 핵심 정책들을 짚어보면서 면접에서 어떤 시선으로 접근하고 어떻게 답변을 준비하면 좋을지 전략 포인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차근차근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슈는 소상공인 중소기업 운영자금 보증 확대입니다. 최근엔 고금리, 고물가로 자금 사정이 어려운 소상공인 분들이 많습니다. 서울신용보증재단은 이분들을 위해서 기업은행, 농협 등과 손을 잡고서 보증을 통한 금융 지원에 나섰는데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그냥 돈을 빌려주는 것이 아니라 기회를 주는 금융이다라는 부분입니다. 특히 혁신기업, 일자리 창출 기업이나 ESG 실천 기업처럼 사회적 가치를 만들어내는 기업을 중심으로 담보보다는 성장 가능성을 보고 보증해 준다라는 점이 핵심입니다. 위 정책을 바탕으로 살펴볼 예상 질문입니다. 2025년 보증 상품의 평가 기준이 과거와 어떻게 달라졌다고 보시나요? 네, 지원자의 답변 예시입니다. 과거에는 담보가 있어야 보증을 받을 수 있어서 자산이 부족한 소상공인이나 초기 창업자들의 금융 이용이 쉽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2025년부터는 담보보다는 성장 가능성과 사회적 가치를 중심으로 평가 기준이 바뀌면서 혁신 기업이나 ESG 실천 기업처럼 미래 가능성 있는 기업들이 더 쉽게 기회를 얻을 수 있게 됐습니다. 저도 대학 때 창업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자금 마련이 얼마나 어려운지 체감했습니다. 그때 이런 제도가 있었다면 정말 큰 도움이 됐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이 정책 변화에 더 공감하게 됐습니다. 현장에서 이런 변화가 실질적인 기회로 연결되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네, 해당 답변의 내용처럼 면접의 질문의 의도는 제도 변화에 대한 분석력을 알아보는 질문으로, 핵심은 그냥 정책이 바뀌었다 이렇게 외우는 게 아니라 왜 바뀌었는지, 그리고 그게 현장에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말할 수 있는 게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우리 면접에서 꽤 인상적일 수 있는 질문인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군가의 가능성을 먼저 믿고 도와준 경험이 있나요? 네, 지원자의 답변 예시를 보겠습니다. 멘토링 프로그램에서 기초가 부족한 후배를 맡았을 때 가능성을 느꼈습니다. 수업 전후 예습 복습을 도우며 공부 계획을 함께 설계했고 점차 스스로 개념을 정리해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성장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겉으로 드러난 부족함보다는 함께 성장하고자 하는 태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느꼈고, 앞으로도 현장에서 그런 시선을 잃지 않고 협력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이 질문은 단순한 도움 경험을 묻는 게 아닌 그 사람이 가진 잠재력을 먼저 바라볼 줄 아는 포용적 시야, 그리고 함께 성장하는 협력의 태도, 이 두 가지를 보려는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 요즘 조직은 혼자만 잘하는 사람보다 서로를 끌어주고 함께 성과를 만들어내는 사람을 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질문에서 내가 누군가를 경쟁자로 보지 않고 성장 파트너로 본 경험이 있는지 보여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번 이슈는요, 소상공인을 위한 생애 주기별 맞춤형 지원, 바로 자영업 지원센터 이야기입니다. 창업할 때부터 폐업 이후 재도전까지 한 번의 시작과 끝을 모두 책임진다는 점에서 굉장히 인상 깊은 정책이에요. 먼저 창업 준비 단계에선 업종별, 유형별 세분화된 창업교육과 컨설팅을 제공합니다. 준비된 창업을 통해 실패 확률을 줄이겠다는 의도죠. 그리고 사업 운영하면서 위기를 맞은 분들에겐 경영위기 알람 모형을 활용해서 매출 감소나 대출 급증 같은 위험 신호를 조기에 포착하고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경영 안정화 클리닉도 운영 중입니다. 여기에서 2024년 새롭게 등장한 끝장 컨설팅, 이름부터 어때요? 강력하죠? 창업 3년 이내 소상공인을 대상으로 업종별 전문가들이 마케팅이나 고객응대, 블로그 홍보까지 무제한으로 밀착 지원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건 폐업 이후의 지원인데요. 실패한 사람에게 이제 끝났네요가 아닌 다시 시작할 수 있어요라는 손을 내미는 정책입니다. 실패 원인을 분석하고 준비된 재도전을 할 수 있도록 돕는 것. 이게 바로 소상공인 회전문 창업을 막는 진짜 실질적 지원이자 이 정책이 가진 공공성과 사회적 가치입니다. 창업부터 실패 이후까지 옆에서 끝까지 함께 가는 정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는요. 끝장 컨설팅이나 폐업 후 재도전 프로그램과 같은 내용은 단순히 이런 게 있다 이렇게 외우는 게 아닌 취지가 어떤지, 얼마나 공감하고 있는지, 이걸 태도로 보여줄 수 있는지, 정책에 대한 가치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고 내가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지 이렇게 연습하는 게 중요합니다. 예상 질문을 알아보겠습니다. 타인의 위기 상황이나 어려움을 파악하고 그에 맞는 해결책을 제안한 경험이 있으면 답해주세요. 그럼 지원자의 답변 예시를 보겠습니다. 졸업작품 프로젝트 중 한 팀원이 개발 일정에 계속 지연이 생겨 따로 이야기해 보니 파이썬 기초가 부족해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저는 역할을 재조정해 그 친구에겐 문서화나 데이터 정리 같은 비교적 익숙한 업무를 맡기고 개발은 제가 좀 더 분담해서 진행했습니다. 이후에는 짧은 코드 리뷰 시간을 만들어 자연스럽게 실력을 쌓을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문제인식과 맞춤형 해결책의 유연함과 팀워크의 중요성을 배웠습니다. 자, 해당 질문의 의도와 핵심 포인트를 알아보면 겉으로 보기엔 그냥 누구를 도운 경험 말해보세요 같지만 사실은 훨씬 더 많은 것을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질문의 핵심은 단순히 공감했어요가 아니라 문제를 정확히 인식하고 그 상황에 맞게 실질적인 해결을 제시했냐라는 겁니다. 상대방의 위기상을 얼마나 빠르게 캐치했는지, 단순한 감정적 반응이 아닌 문제의 본질을 어떻게 파악했는지, 그리고 어떤 현실적인 해결 방안을 적용했는지를 보고 있는 거죠. 특히 공공기관이라면 더욱더 타인의 문제에 관심을 갖고 능동적으로 움직이는 태도나 공감력과 책임감 있는 시선이 필수입니다.
자, 다음 질문 한번 보겠습니다. 누구나 한 번쯤 겪어봤을 법한 주제인데요. 자신 또는 주변 사람이 실패를 경험했을 때 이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다시 도전할 수 있도록 도왔던 경험이 있나요? 네, 답변 예시입니다. 골목 상권 마케터즈 활동 중 폐업을 고민하던 자영업자분과 매출 부진 원인을 함께 분석하고 후기 유도 문구와 블로그 콘텐츠 제작을 지원했습니다. 저는 단순히 위로하기보다 먼저 현장 인터뷰를 통해 문제를 함께 진단하고 후기 부족과 낮은 검색 노출이라는 핵심 원인을 도출했습니다. 이후 고객 후기 유도 문구와 블로그 컨텐츠 초안을 함께 만들고 홍보 방법도 직접 시연하며 실행을 도왔습니다. 2주 뒤 다시 재방문해보니 점차 매출이 회복되면서 재도전 의지를 갖게 되셨습니다. 네, 해당 질문의 의도는 실패했을 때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고 다시 도전했는지, 여기서 중요한 건 실패했어요, 위로했어요가 아니라 그 실패를 어떻게 바라봤고 그 상황에 내가 실제로 무엇을 했는지 이렇게 답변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실패를 단순한 좌절로 보는 게 아니라 학습과 성장의 기회로 보는 긍정적인 인식이 있는가. 두 번째는 말뿐인 공감이 아니라 행동으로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도록 하는 실천력과 책임감이 있는지, 이런 질문의 의도로서 답변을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이슈는 바로 디지털 창구 확대와 자동심사 시스템 도입 이야기입니다. 요즘 서울신용보증재단도 디지털 전환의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모바일 앱으로 보증 신청부터 발급까지 한 번에 하고 있는데요. 예전엔 지점 찾아가서 직접 서류 내고 심사 기다리고 했던 절차가 이제는 자동 심사 시스템을 통해서 비대면으로 간편하게 처리됩니다. 고객 입장에선 빠르고 편리해서 만족도가 높아졌지만 현장에서는 이 변화가 단순한 업무 효율 그 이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요, 과거엔 직원이 단순히 서류를 체크하는 역할이었다면 이제는 데이터 해석이나 정책 판단, 복합적 의사결정까지 맡게 된 거죠. 그런데 이 디지털 전환에도 네 가지 그림자가 따라 붙습니다. 첫 번째는 정성적 평가의 한계입니다. 자동 심사는 숫자로 환산되지 않는 창업자의 의지나 사회적 가치 부분을 놓치기 쉽습니다. 두 번째, 디지털 소외 문제인데요. 특히 고령층이나 IT에 익숙지 않은 분들은 오히려 신청 자체가 장벽이 되고 있고 IT에 다가갈 수 없는 현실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세 번째는 직원 역량의 격차입니다. 디지털 시스템이 고도화되면서 데이터 이해력이나 정책 분석력 같은 고차원 역량이 필요해졌는데요. 이에 적응하지 못하는 직원 간 격차도 생기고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시스템 오류와 책임의 모호성입니다. 자동 심사 중 오류가 발생하거나 민원이 생겼을 때 이건 누구 책임인가요? 라는 질문 앞에서 명확하지 않은 구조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디지털 전환은 단순한 기술 변화가 아니라 고객 중심 사고, 직원 역량의 전환, 제도적 고민까지 함께 풀어나가야 하는 꽤 입체적인 변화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디지털 전환 이후 직원의 역할은 어떻게 달라져야 할까요? 네, 답변 예시입니다.
디지털 전환 이후 직원은 단순 심사자가 아니라 데이터를 해석하고 고객에게 맞춤형 솔루션을 제시하는 상담가로 변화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골목상권 마케터즈 활동 중 자영업자의 매출 데이터를 분석해 문제를 진단하고 후기 유도 방안과 온라인 마케팅 전략을 제안한 경험이 있습니다. 자동 심사 시스템이 정량적인 평가는 대신할 수 있지만 창업자의 의지나 사업의 지속 가능성 같은 정성적 요소는 여전히 사람의 분석과 소통이 중요합니다. 저 또한 데이터 해석력과 상담 능력을 함께 키우며 이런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응해 나가고 싶습니다. 네, 해당 질문의 의도에 따른 답변 전략은요. 서류 보는 사람에서 사람 보는 사람으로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질문은 단순히 역할 설명이 아니라 디지털 변화에 내가 얼마나 준비되어 있는가, 단순 행정에서 벗어나 고객 중심 사고를 갖고 있는가, 이 두 가지를 평가하는 것입니다. 앞으로는 데이터를 해석하고 고객의 상황을 듣고 맞춤형 대안을 제시하는 능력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변화에 대해 이해와 적응 의지를 동시에 보여줄 수 있는 질문과 답변이었습니다. 다음 예상 질문입니다. 디지털 소외 계층을 고려해 서비스를 안내하거나 도운 경험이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 네, 답변 예시입니다. 지역 주민센터와 연계된 디지털 취약계층 금융앱 교육 봉사에 참여했습니다. 고령층 주민들이 금융앱 사용 중 가장 어려워한 점은 작은 버튼 위치나 생소한 용어로 인해 인증 절차에서 자주 실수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1대1로 앱 실행부터 납부 완료까지 직접 안내하며 반복되는 오류 지점을 정리해 이해하기 쉬운 맞춤형 매뉴얼을 제작 배포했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단순 기술 전달보다 고객 눈높이에 맞춘 안내와 배려가 디지털 접근성 향상에 훨씬 효과적이라는 걸 느꼈습니다. 네, 해당 질문의 답변 전략은요. 고령층이나 디지털이 익숙지 않은 분들은 오히려 더 불편함을 느끼고 있는 모바일 중심 서비스가 늘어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질문은 단순히 도와준 적 있냐 보다는 내가 그들의 불편함을 얼마나 현장에서 민감하게 인식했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어떤 방식으로 도왔는지, 나아가 공공 서비스의 접근이라는 가치에 얼마나 공감하고 있는지 이 세 가지를 보는 그런 질문인데요. 그래서 어떤 불편을 어떻게 해결했는가 이름을 갖춰야 면접관에게 더 신뢰감 있게 전달될 수 있습니다. 이제 네 번째 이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바로 부실 대응 시스템 고도화입니다. 다시 말해 위험 징후를 미리 감지하고 선제적으로 대응하는 능력이 중요해진 시대인데요. 최근 서울신용보증재단의 대위 변제율, 그러니까 고객이 돈을 못 갚을 경우 재단이 대신 갚는 비율이 계속 오르고 있다인데요. 그 배경엔 작년에 3고 현상 기억하시죠? 고금리, 고물가, 고환율로 소상공인들이 자금난을 겪고 있고 팬데믹 때 받았던 저금리 정책 자금의 상환 시기가 되면서 현실적인 부실이 늘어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재단은 단순히 부실을 사후 처리하는 데 그치지 않는다는 점이에요. 경영 위기, 부실 알람 모형이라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매출 감소나 대출 급증 같은 위험 신호가 나타나면 사전에 포착해서 조기 발굴하고 이어서 서울시 종합지원 사업과 연계해 자금 지원, 컨설팅, 교육 같은 맞춤형 회생 프로그램을 함께 제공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최근 강화되고 있는 제도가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서울형 사전 채무 조정이라는 제도입니다. 소상공인이 상환이 어려워지기 전에 먼저 조건을 조정해주는 방식인데요. 이것을 통해 금융비용 부담을 줄이고 도산 전에 회생 기회를 확보하는 게 핵심입니다. 그럼 예상 질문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실 기업을 돕는 것이 불공정하다고 보는 시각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원자의 답변 예시입니다. 부실기업 지원이 불공정하다는 시각도 있지만 저는 공공기관은 형평성과 회복 가능성을 함께 고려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회생 가능성 있는 소상공인을 선제적으로 지원하면 일자리 유지와 지역경제 안정 등 사회 전체의 긍정적인 파급 효과가 생깁니다. 서울신용보증재단의 부실 알람 모형이나 사전채무 조정 제도도 무조건적인 구제가 아니라 회복 가능성을 높이기 위한 전략적 개입이라고 이해하고 있습니다. 저도 공공의 지속 가능성을 우선하는 시각을 갖고 일하고 싶습니다. 이 질문에서 중요한 건 단순히 옳고 그름이 아니고 공정과 형평의 균형을 어떻게 바라보는 관점을 알아보고자 하는 질문의 의도인데요. 단기적으로 보면 위기에 빠진 기업을 도와주는 게 마치 불공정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그 기업이 회생하면 일자리가 유지되고 지역 경제가 무너지지 않으며 또 다른 부도 미래를 막는 선순환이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금전 지원이 아니라 위험 징후를 조기에 감지하고 회복 가능성을 높이는 방식에 대한 지원 정책에 대한 긍정적인 관점을 보여주는 게 중요한 답변 전략입니다. 다음 예상되는 면접 질문입니다. 위기를 사전에 감지하고 스스로 대응한 경험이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 지원자의 답변 예시 한번 보겠습니다. 대학 시절 지역 소상공인과 연계한 로컬 브랜딩 프로젝트에 참여하여 시장상인 20명을 대상으로 인터뷰하고 고객 200명을 목표로 수요 조사를 맡았습니다. 초기 조사에서 방문객 수와 응답률이 저조해 성과 달성에 어려움이 예상되었습니다. 그래서 SNS 지역 커뮤니티에 홍보글을 올리고 모바일 설문 링크를 QR코드로 제작해 상점 곳곳에 부착했습니다. 동시에 설문 참여 시 정통시장 할인 쿠폰 제공 이벤트를 기획해 참여를 유도했습니다. 그 결과 이틀 만에 응답률이 15%로 상승했고 총 250명의 데이터를 확보해 이후 상점별 브랜딩 전략 수립에도 활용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답변한 예시를 보면서 질문에 따른 답변 전략으로는 위기를 잘 처리했느냐 보다 그 위기를 미리 감지하고 움직였느냐, 즉 선제적으로 문제를 인식하고 행동이 있었느냐에 초점을 맞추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면접에서 이 질문이 나오면 단순한 위기 경험이 아니라 무엇을 보고 이상 징후를 감지했는지, 어떤 근거로 판단했는지를 제시해주고 내가 주도적으로 어떤 대응책을 마련했는지를 답변하는 전략으로 말씀하면 좋은 답변 예시가 나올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서울신용보증재단의 주요 이슈와 이에 맞는 면접 질문과 답변 전략까지 함께 살펴봤습니다. 면접은 단순히 질문에 대답하는 자리가 아니라 내 경험과 생각이 어떻게 이 조직의 가치와 맞닿을 수 있는지를 보여줄 수 있는 무대라는 걸 생각하시면 보다 기업에 적합한 답변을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이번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 더 많은 면접 전략과 실전 연습이 필요하다면 지금 바로 인잡핏을 방문해보세요. 직무 전문 면접 컨설팅과 AI 인터뷰 퀘스트 모두 인잡핏에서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